갈까요?
어?
갑시다잉.
예.
아하이.
에.
어이, 어이, 어이.
에이. 어이. 어이.
나?
면.
리븐 호감도 해가지고
그니까 리븐 호감 조작.
<laughs>
호감도 만렙 찍으면은 저거 뭐야 천목 들 확률 올라가고 그랬으면 좋겠다.
<laughs> <laughs>
<laughs> 저 천목.
네, 들었어?
어? 천목?
은근슬쩍 저 말하다 말고 호감도 올라가면 천목 드론이 올라가. <laughs>
그래서 한 16등급 주면 찍으면은 막 천목 날 확률 막 2% 올라가고.
근데 솔직히 그거 16등까지 올리다가 천목이 뜰 것 같은데?
아이,
아닌가?
한 번에 막 리븐한테 줄 수 있는 쿠키 막 300개 이렇게 들고 하면은 되지 않을까?
니면 부담스럽다면서 거절하는 거 아니야?
리븐이 당신을 부담스러워합니다.
무슨 소리야?
<laughs>
<laughs> 호감도 떨어짐.
걔는 뭐? 어? <clears throat> 호감도마저 확률이었던 거지 이제.
<laughs> 천목 드럼률도 떨어짐. 아, 어떡해. <laughs> 이얍.
쳤냐고.
야! 어, 뭐야? <laughs>
어?
저것도 잘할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
어? 얘네 3명이야.
사람이네.
<laughs> 3명이네?
두 명째다.
몰라? 난 하나밖에 못 봤다.
잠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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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준비하시고 달려갑시다.
나이스.
모두 자네 마음대로 해. 이번에야말로 즐기라고.
즐기라고.
자, 즐겨보자고. 어, 고인물. 어.
어허!
어,
자식.
<laughs>
어허!
어,
어허!
간다.
어디가?
<laughs>
어디가?
너무 웃겨. 이 또 지면 어떡함? 예?
어,
와.
하면 더 해야지. <laughs>
따?
아, 위지?
아이스크림?
어.
그래, 열심히 가나.
아, 왜?
아니.
A 거점이 점령됐군. 두 명 처치.
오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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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가 어디야?
적들을 때려눕혔군.
아.
아! <laughs>
<laughs> 완전 좋아하는데?
샤크스. 개귀엽.
되짚은 길.
돼지 분길?
돼지 핑길?
추적총. 되짚은 길.
돼지 푼길?
아, 추적소총인 것 같은데.
이름이 돼지 푼길이요?
돼짚은 길.
아,
<laughs> 내 저럴 줄 알았어. 아니, 무슨 돼지 푼길. <laughs> 잘못 이해한 것 같더라고 듣는데.
타이탄.
헐!
<laughs> 쟤 난 도리도리 하고 있었는데.
나 또 활들음.
응.
다들 3인분씩 해주셔야 돼.
어! 저격각 째듯이 하면 돼.
오빠, 이제 내가 보색을 못, 안 쓰잖아.
어.
왜 행운을 가진 찹쌀떡 또 있네? 음판에 계잖아.
어, 어.
없다. 레식도 아니고. 아문지요 접자? 헐. 한 대, 두 대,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
아씨. 체파인 때문에 웃겨 죽겠어.
아, 그거 안 돼.
이 거점을 점령했고
왜 피하세요, 오님.
안 돼.
어머님 저 따라오시면 안 되는데요? 포탑 막판에! 까비 아깝소.
와.
역시 인생은 백수인가?
인생은 백수다.
역시 인생은 백수지.
예.
근데 시즌 퀘스트 밀어야 돼요.
이렇게 밀면 되죠.
아, 그래요?
예.
응.
뭐가 문제야?
아니야.
아니야?
들려, 왜?
알았어.
그럼 밥 먹고 하고 있어.
아하.
나도 그럼 뭐 먹고 와야겠다.
안 돼.
르르르.
<laughs>
피 맞추는 게 안 되는 것 같은데?
떠?
안 떠.
아, 안 돼.
까비.
어? 아무튼 하다 보면 암.
어쨌든
야호.
아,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간 사람들은 그 보면 서비터가 나올 건데
네.
그 딜패
칼라를 들고 간다?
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좀 양심이 없.
<laughs>
진짜 다 하신다.
요툰 너무 아파. 근데 사실 나 요툰 한 번도 안 쏴봐서 총알 어떻게 나가는지 몰라요.
<laughs> 너무 아파. <laughs>
아, 자꾸 잘못 눌렀네.
오른쪽 너무.
아, 나비님.
Hey! Hey!
안녕하세요.
왜 이제 오세요?
Hey!
죄송합니다.
Hey!
Hey.
Hey!
아이.
Too late.
Hey.
하.
홍. 홍.
하, 하.
홍. 홍. 아.
진짜 인정할 수 없어.
인정할 수 없어. 인정할 수 없어.
없성.
인정, 인정, 인정할 수 없어.
없성.
없어.
알바.
아, 진짜 맛있겠다.
아, 이걸 못 잡아.
사람들에게 괴물과 함께 살 것을 요구할 수는 없다.
내 얘기를 들어봐라, 세인트. 괴물이 어떤 건지 가르쳐주지. 우린 한때 거대한 도시에서 번성했다. 하지만 영원하진 않았다. 거대한 기계는 우리를 버렸다. 그리고 우리가 따라왔을 때 너흰 무언가를 보냈다. 증오로 불타는 생물. 그것은 우리 거대 가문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찢어 발겼다. 그리고 그것은 남은 우리를 찾아왔다. 그 끝없는 분노를 피할 순 없었다. 그것의 눈엔 아무리 무고한 엘릭슨이라도 몰락자에 불과했다. 그건 죽기도 했지만 언제나 되살아났다. 부상의 흔적을 없애고 다시 일어났다. 그 압도적인 소나귀에 붙잡히고 그 거친 투구에 꿰뚫리고 비명을 지르며 그 추악한 반구로 끌려 들어가며 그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었다.
그것이 바로 세인트였다. 우린 이제 매일 그 생물을 봐야 한다. 그 시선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누구든 괴물들 곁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.
드디어 시공의 매력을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. 더욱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해요. 그리고 꽤 예쁘다는 것도 부인할 순 없죠. 다음 여명에 만들 수 있는 얼음 조각을 생각해보세요.
빼고 스트랄 거야?
누워있는데? 반픽당하게 누워있. 얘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, 니코스?
이거
<laughs>
어떻게 없네.
가 아니라 호떡인 듯.
그렇지.
있다, 칸의 주인 닮아서.
뭐라고?
어? 별말 안 했는데요?
별말 안 했어. 아, 거치 드래곤인 줄 삐딱한 게.
싫어.
나이스.
오, 역시 우리 프레데터.
싫어.
여보세요.
예.
네.
예.
네.
왜 이래요?
어.
왜요? 오, 오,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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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.
어.